일단 첫 연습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첫 공연을 올렸다는 게 사실 아직 꿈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카메라로 찍고 있는 것도 형들이랑 이렇게 무대에 서 있는 것도 정말 꿈 같은데 꿈이 이루어졌네요. 벌써 이렇게 첫 공연을 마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공연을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끊임없이 고민해주고 저희를 위해 힘써주신 창작진 여러분들과 그 다음에 홈컴퍼니 직원분들, 우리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직 한참 공연해야 되거든요. 체력 관리도 잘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연구하고 고민해서 여러분들께 마지막까지 좋은 공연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아니 여기서 할게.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스카 역의 선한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진짜 미아 파밀리아 진짜 엄청 떨었습니다. 저 진짜 무대를 너무 오랜만에 올라와서 진짜 엄청 떨었는데 여러분 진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아시죠? 그거 이렇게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근데 진짜 너무 떨어서 <coughs> 진짜 시작하기 전에 막 심장이 막 죽겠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의 함성 소리와 박수 소리로 정말 진짜 힘내서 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좋은 공연 앞으로 쭉쭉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더 힘쓰겠습니다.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스티비 역의 서동진입니다. 네, 저희가 어제 또 같이 첫공 민민초 첫 공을 봤거든요. 공연이 너무 재미있고 너무 신나고 너무 좋은데 마음 한쪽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laughs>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는 작품을 내일 우리가 함께 오르는구나. 여러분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걱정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얼굴을 보고 또 공연을 하고 나니까 그 걱정보다 설렘과 기대가 지금은 더 큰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이렇게 객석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공연이 3개월 조금 더 남았어요. 그때까지 끝까지 정말 열심히 신나게 즐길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아폴로니아 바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첫 공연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야심차게 준비한 거.
저희가 자, 이렇게. 자, 저희가 전설은 계속된다 하면 여러분들께서 미아 파밀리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희 힘차게 한번 해볼게요. 전설은 계속된다!
계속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고맙습니다.